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길드 협동 이벤트 무조건 해야 하는 이유 알려드립니다. 길드의 순위 즉 명예 때문이라고요. 명예 개나 주세요. 제 쿠키와 하우스 성장이 더 중요하죠. 하하. 이벤트를 하다 보면 이렇게 도핑 조각을 줍니다. 이게 무시할 게 못 되는 게 도핑 수급처는 많으나 도핑 강화 재료 수급처는 길드 뽑기에서 주로 얻는데 아무리 노력해도 계속 부족한 게 도핑 재료란 말이죠. 고인물분들은 싹 공감하실 겁니다. 쿠키 한 마리 먹어서 별 올리는 것보다 완전한 도핑 하나 먹을 때 그 짜릿함을요. 헤어. 잠시만요. 시간 가속권 사용은 안 되는군요. 18. 남은 시간 6일인데 저는 이만 도핑 캐러 계속 갱신하면서 퀘스트 깨겠습니다. 아참, 블랙 프라이데이 어떤 걸 사면 좋을까요? 추천 좀 하고 가겠습니다. 첫 번째 칸은 어디 보자. 영혼석도 좋아 보이긴 하는데 너무 짜다. 한 10개는 줘야 고르던 말던 하지. 저는 서리 혹한의 결정이 맛있어 보이네요. 저기서 나온다 생각하면 저 옆에 족밥들 물건이 안 보여요. 헤어. 중간 3개도 같은 이유로 혹한의 결정을 선택하겠습니다. 근데 뉴비분들은 쿠키커터 뽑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서 다이아 고르면 흑우입니다. 쿠키커터 8개면 2400 다이아인데 다이아 1600개 우리가 왜 골라? 우리가 흑우로 보이나 대부? 마지막 상품들이 더 가관인데요. 무조건 다이아나 무지개 큐브 선택합시다. 근데 혹한의 결정 상품 고르고 서리여왕 안 나오면 어떡하냐고요? 네, 그게 저예요. 18. 천장으로 뽑으려고 재료라 생각해야죠. 허허. 제 재물 받고 여러분들은 꼭 뽑으시길 바랍니다. 정신호 이꼬르 420번 뽑아서 완제 한 번도 못 먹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